과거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휴대폰 메시지를 전달하셨나요? 아마도 통신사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문자 메시지 기능을 사용하셨을 겁니다. 요즘은 어떠신가요? 카카오톡이라는 메신저 앱을 통해 문자 보내기 혹은 채팅을 무료로 또 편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2020년 이미 가입자 수가 1억 명을 돌파했고 월간 사용자 수가 4,500만 명을 넘는 메신저 앱 카카오톡. 우리는 이 카카오톡을 이제 단순히 메신저 서비스를 제공하는 앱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을 열어보시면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의 카카오톡은 검색, 쇼핑뿐만 아니라 콘텐츠 시청, 취미생활 공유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는 카카오톡을 플랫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플랫폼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사실 플랫폼이라는 단어는 우리 주변에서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 용어입니다. 자동차의 기본이 되는 뼈대를 자동차 플랫폼이라고도 하고 컴퓨터 시스템을 지탱하는 윈도우 프로그램 등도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앞서 카카오톡을 예로 들어 이야기한 플랫폼은 기차나 버스를 타고 내리는 승강장에서 유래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승강장에는 기차나 버스를 기다리면서 지루해할 승객을 위해 신문이나 잡지, 먹거리를 판매하는 작은 매점도 있고 음료수나 과자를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자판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승강장 안에 공간을 만들어 옷과 음식 등을 판매하는 매장을 열기도 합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환승역에 대규모 지하상가가 조성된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에 다양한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을 접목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곳을 우리는 플랫폼이라고 부릅니다. 현재는 인터넷이 활성화되면서 디지털 플랫폼의 형태로 발전되었고, 과거의 물리적 형태의 거래가 디지털화되면서 확장 속도 또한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플랫폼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소비자가 많은 플랫폼을 가진 기업의 경우 시장을 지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장사를 하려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좋다고 합니다. 당연하겠지만 사람들이 많으니 하나라도 더 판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과거 유동인구가 많은 승강장, 즉 플랫폼은 임대료도 높고 장사도 잘 됐습니다. 현대의 디지털 플랫폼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동인구, 즉 소비자의 이용이 높은 플랫폼은 최초의 본연의 서비스인 검색, 메신저, 온라인 쇼핑 등의 서비스 이외에도 다양한 비즈니스로 확장할 수 있으며 이런 다양성이 소비자를 더 많이 끌어모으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플랫폼 기업들은 안정적이고 다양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소비자가 모여있는 이점을 이용해 영향력을 키워 전혀 새로운 사업에 진출하는 기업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플랫폼 기업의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바로 아마존인데요. 아마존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마존닷컴이라는 온라인 서점으로 시작한 기업입니다. 최초에는 책들을 판매하던 아마존은 제품 라인을 다양화하고 서비스에 혁신을 더해 온라인 상거래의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는 플랫폼이라고 불리기에는 부족했는데요. 아마존은 온라인 상거래의 최고의 자리에 오른 이후에도 고객과의 접점을 늘리기 위해 동영상 스트리밍, 약품 배송, 사이버 보안, 물류 로봇 등 다양한 기업을 인수 합병하면서 플랫폼 기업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예를 들어 소비자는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에서 콘텐츠를 시청하다 드라마의 주인공이 입은 옷을 아마존닷컴에서 주문하고 사업자는 옷을 판매하기 위해 아마존닷컴에 입점하는 것뿐만 아니라 프라임 비디오 콘텐츠의 제작을 지원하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옷을 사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잘 만들어진 콘텐츠를 보기 위한 아마존 고객이 또 생기는 것, 바로 시장을 지배하는 플랫폼 기업 아마존의 모습입니다. 국내 시장도 이제 플랫폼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 네이버, 카카오를 중심으로 국내 플랫폼 기업들도 오프라인 시장을 잠식하고 거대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언택트 시대가 이런 플랫폼 업체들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하는 촉매제 역할을 하였는데요. 수많은 기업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들을 확보하고 광고, 전자상거래를 위주로 수익성을 확보하였으며 페이 기능으로 수익을 늘리고 이후 핀테크, AI까지 연계해 거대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만화, 게임, 음악, 방송 등 콘텐츠와의 결합을 통해 이러한 생태계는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내 플랫폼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을 골라 분산 투자하는 방법, 바로 KBSTAR Fn플랫폼테마 ETF가 있습니다. KBSTAR Fn플랫폼테마 ETF는 KB자산운용이 운용하며 기초지수는 FN가이드 플랫폼 테마 지수입니다. 코스피 및 코스닥에 상장된 플랫폼 테마와 관련 키워드인 플랫폼, 네트워크 효과, 생태계 등으로 국내 플랫폼 기업들의 투자 가능 리스트를 뽑아낸 후 기업의 재무 건전성 등을 통해 1차 선별한 뒤 인터넷 서비스, IT 서비스, 일반 소프트웨어, 미디어, 상업 서비스, 온라인 쇼핑, 의료 장비 및 서비스 업종에 속하는 종목들에 대해 유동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산출해 구성합니다. 시가총액이 큰 종목에 너무 많이 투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종목별 최대 비중을 8%로 제한하며 정기 변경은 연 2회, 6월과 12월에 이루어집니다.
그럼 이렇게 선별된 KBSTAR Fn플랫폼테마 ETF의 주요 투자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FN가이드에서 발표하는 산업 분류 기준으로 인터넷 서비스, IT 서비스, 일반 소프트웨어, 미디어 등의 순서로 인터넷 기술력이 앞선 기업이 주로 포함되어 있으며 주요 투자 종목은 네이버, 카카오, NHN 등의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플랫폼 산업의 개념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이어서 서비스로 진화해왔으며 이제 더 이상 우리의 삶에서 제외하기에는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신기술을 플랫폼에 접목하면서 지금보다 더 큰 비즈니스 혁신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에 발맞추어 국내 플랫폼 산업의 경쟁 우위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KBSTAR Fn플랫폼테마 ETF에 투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KBSTAR Fn플랫폼테마 ETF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kbstaretf.com에서 투자 설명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